안녕하십니까. LAW 포커스 신새아입니다. 이번 주엔 국가 전문 자격인 관세사에 대한 얘기 해보려고 합니다. 네, 김 기자, 관세사는 이른바 8대 전문직으로 꼽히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관세사는 변호사, 회계사, 변리사, 법무사, 세무사, 노무사, 감정평가사와 함께 문과 8대 전문직으로 꼽히는데요. 각 분야에서 전문성을 띠는 만큼 연봉도 높고 유망한 직종이다 보니 준비 기간만 해도 몇 년은 잡아야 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해당 시험을 준비하는 수험생들의 노력은 감히 평가하기도 힘듭니다.
네, 요즘 같은 좀 치열한 취업 전쟁 속에서 오로지 이렇게 하나의 길만 보고 달려가는 좀 고시생들을 보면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최근 이런 고시생들의 사기를 확 꺾는 사건이 있었다고요?
네, 맞습니다. 지난 2019년에 있었던 일인데요. 관세사 시험에서 부정출제 논란이 일파만파 커지면서 관세사 준비생뿐만 아니라 국가자격시험을 준비하는 고시생들의 공분을 자아낸 겁니다. 논란이 된 시험을 치른 피해 수험생을 직접 만나서 어떤 일이 있었던 건지 들어봤는데요. 먼저 영상으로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대한민국 관세사 10명 중 9명을 배출했다. 한 유명 무역 자격 전문 교육기관 홈페이지입니다. 이 대형 학원은 8년간 꾸준히 100%에 가까운 합격률을 보이며 명실상부 최고의 관세사 배출기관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러나 이곳 학원장 A씨가 관세사 시험 문제 유출에 관여했다는 의혹에 휩싸이게 됩니다. 문제가 된 건 2019년 6월에 치러진 제36회 관세사 2차 시험입니다. 4년간의 준비 끝에 해당 시험을 치른 조인걸 씨는 수험생들이 모인 카페에 올라온 글을 통해 부정출제에 대한 사실을 처음 접하게 됐다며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처음엔 거짓말인 줄 알았죠. 국가시험에서 어떻게 90점가량 분량을 똑같이 낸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방금 제가 맞춰봤어요. 실제로 똑같은지 안 똑같은지. 근데 너무 똑같더라고요. 진짜 틀린 게 거의 없었어요.
조 씨에 따르면 당시 관세평가 과목의 출제위원으로 위촉된 B교수가 A원장에게 출제에 참고할 수 있도록 문제를 보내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이에 A원장은 자신의 학원에서 모의고사로 출제된 문제들이 담긴 파일을 B교수에게 전달했고, 이 문제들이 실제 시험에 그대로 출제됐다는 겁니다. 조 씨는 관세청을 비롯한 관계기관에 민원을 제기했지만 문제가 없다고 말하거나 서로 답변을 미루기 바빴다며 분노감을 표출했습니다.
민원을 10번 정도, 10번 이상 계속 보냈죠. 그랬더니 그냥 계속 거짓말만 하고 다른 문제라고. 아, 지금 그 생각만 해도 아주 화가 너무 많이 나는데. 그래서 이제 그 이후로 제가 좀 상급기관에다가 민원을 또 제기해봤어요. 기재부에다 제기를 했더니 다시 관세청으로 보내고 문제 없다. 그래가지고 좀 더 상급기관 청와대 비서실에다 해봤거든요. 그랬더니 다시 또
법률방송 취재진이 2019년 관세사 2차 시험 문제와 해당 학원의 모의고사 문제를 확인해본 결과 문항의 일부나 순서가 다른 것을 제외하고는 아예 똑같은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또한 다른 출제위원이던 C교수 역시 A원장으로부터 모의고사 문제를 받았고 해당 문제의 문구를 일부 수정한 형태로 시험에 출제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학원 모의고사에서 나왔던 오탈자마저 실제 시험 문제에서도 동일하게 발생하는 등 사실상 모의고사 문제를 거의 그대로 베낀 것으로 밝혀지면서 공정성과 형평성 논란을 가져왔습니다. 저는 지금 노량진의 학원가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에서 취업을 준비하고 있는 수험생들을 만나 이번 사건에 대한 이야기들을 들어보겠습니다.
다 공정하게 보는 시험인데 특정인한테 그렇게 특혜를 주고 그게 어떻게 비리잖아요. 그게 국가에 대한 신뢰가 정말 많이 저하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당연히 말도 안 되죠. 예, 여기서 뭐 1년, 짧게는 1년, 길게는 막 2, 3년 하는 사람도 있는데 그러면 그게 당연히 공평하지도 않고.
현재 A원장을 비롯한 이들 출제위원 2명은 위계공무 집행방해와 사기 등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아울러 문제가 된 시험을 받다가 불합격 처리된 수험생들은 지난해 12월 불합격 처분 취소를 청구하는 행정소송을 제기했습니다. 그러나 조 씨는 현재까지 이어지는 지난한 법정 다툼과 관계기관의 나몰라라식 태도에 지쳐 오랜 기간 준비한 관세사 시험을 포기했다고 말했습니다.
다시 준비하려고 하는 그런 게 많이 없어졌죠. 국가시험에서는 그 신뢰랑 공정이 가장 중요한 건데 또 앞으로 이렇게 나올지 또 어떻게 알아요. 그러니까 다시 준비하려고 하는 그런 좀 힘은 많이 떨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그만하게 됐어요.
2년 전 논란이 된 관세사 시험을 봤던 수험생 중 불합격자는 28명. 하지만 부정출제 사건으로 피해를 입은 수험생들에 대한 적극적인 구제 조치가 여전히 이루어지지 않고 있어 집단소송 움직임이 일고 있습니다. 법률방송 김해인입니다.